자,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뚝사대 오디디 신봉수
뚝사대 시옷시옷 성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벌써 4월입니다. 예, 봄이 와버렸어요. 예, 꽃도 막 피고 약간 더울 정도로 조금 따뜻해졌죠? 뭐 하시는 거예요?
딴 생각했어요.
<laughs> 당당하네요?
이게 제가 최근에 취미가 하나가 새로 생겼는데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네.
근데 뭐 여기서 할 만한 얘기는 아니니까 만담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봄입니다. 예, 약간 더울 정도로 따뜻해졌어요. 그죠?
그쵸.
예, 그래가지고 봄이 되면 또 할 얘기가 많을 건데, 뭐 봄 하면 생각나는 거 있나요?
예. 그쵸. 예.
이번에 봄 돼가지고 성순 씨 많이 먹어가지고 단추 한번 터졌잖아요. 그쵸?
예, 그쵸. 예, 맞아, 맞아, 맞아.
아주 그냥 병신이잖아요. 그쵸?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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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취미 생각하느라.
뭔데 그래요? 그 취미가 뭔데요?
근데 여기서 할 만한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만담하시죠, 만담.
아니 씨발 대화가 돼야 만담을 하죠.
대화해요, 대화해요.
대화해 주실 거예요?
예, 대화해요, 대화해요.
봄 이야기 중에서 봄 하면 뭐 생각나는 거 있나요?
예, 예. 전 취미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취미 이야기 해봅시다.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취미 얘기 들으러 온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 취미는 술자리 가서 하시고 만담하자고요, 준비한 거.
아니요, 씨발 답답해 뒤질 것 같으니까요. 말 좀 해주세요. 무슨 취미가 생겼는데요?
보이스피싱이요.
<laughs> 박수 칠래 맞아요? 이 새끼 뭘 좋다 범죄잖아요, 그거는.
오해하실까봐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가 하는 거 말고 제가 당하는 거예요.
예. 딱히 납득 안 돼요. 그렇게 설명해줘도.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게 취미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기꾼들의 시간을 제가 소모를 시키는 거예요. 아주 뿌듯함이 여기서 오는 그런 좋은 취미라고요.
그러니까 뭐 억지로 이렇게 붙잡고 있고 뭐 그런 거예요?
예, 그 봉수 씨가 맨날 애니메이션만 보는 그 이상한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잘 모르시나 본데 이거 도파민 개쩔어요.
예, 예. 아저씨 이상한 취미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저한테 보이스피싱 한번 걸어볼래요?
네. 아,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삑삑삑삑.
잠깐만요. 제 컬러링 이거 아니에요.
제가 그것까지 신경 써서 해드려야 돼요?
제 거는 꿈빛 파티시에.
예.
울고 싶어질 삑삑삑삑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만 받아요. 전화를 받아. 전화잖아.
노래가 너무 좋아서 저 이거 좀 오래 듣는 편이거든요.
예. 아니, 제가 거는 컬러링이랑 형이 듣는 건 달라요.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즐겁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여보세요?
전화를 받을지 않아 소리샘으로 연결되면 삐소리 후 통화료가.
<laughs> 노래를 다 했는데 왜요?
아, 죄송해요. 그 노래 너무 좋아가지고 홀려버렸어.
아니. 그럼 그냥 또르르 할게요.
알겠어요.
그럼 바로 받아요. 포근포근 할 때 받아요.
알았어요.
네. 삑삑삑삑. 포근포근 달콤해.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예.
박성순 씨 되시죠?
예, 맞는데요?
아, 여기 서울중앙지검 신봉수 수사관입니다.
왔다! 예, 무슨 일이시죠?
아, 지금 다름이 아니라 그 박성순 씨 명의로 대포통장 관련 사기 혐의가 접수돼서 연락드렸습니다.
오, 오, 오. 아, 죄송한데 한 번만 다시 해주시겠어요? 조금 천천히 또박또박.
박성순 씨 명의로 대포통장 사기 관련 접수가 들어와서 연락드렸다고요.
Oh my God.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지금 제가 문자로 계좌번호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운 개쩐다 진짜.
이게 씨발 보이스피싱 맞아요?
아, 잠시만요. 저 후스콜에 리뷰 남겨야 돼요.
<laughs> 아니, 후스콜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사님 목소리가 너무 좋고 말투도 완벽했습니다. 별점 5점. 이 기사님 또 만나기.
아니. 기사 아니에요. 사기지. 기사 아니에요, 그거.
답글 남겨주셨다.
누가요?
전에도 리뷰 하나 남겼었거든요.
예.
그 남긴 거 보니까 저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입금 확인되었습니다. 눈웃음 눈웃음.
입금을 했어요?
예.
아니, 그러면 그거 당한 거잖아요.
아, 이거 봉수 씨가 맨날 애니메이션만 봐가지고 좀 사회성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거 잘 즐겼으면 좀 챙겨드리는 게 맞아요.
예. <laughs> 아니, 관계 없어. <laughs> 아니요. 교통비 지어지듯이 말씀하지 마세요. 호구당한 거잖아요. 완전 사기당했네 이거. 돈 안 아까워요?
아, 이런 완벽하신 분들한테는 천금도 아깝지가 않고.
예.
아, 근데 또 이제 간혹 가다가 좀 약간 어리숙한 보이스 피셔들이 있긴 하죠.
보이스피셔.
네.
보이스피셔라고 하는구나. 예. 처음 듣는 단어예요.
저도 뭐 아무한테나 돈 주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야.
뭐 약간 아마추어 보이스 피셔 한번 저한테 걸어보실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삑삑삑삑. 포근포근 달콤해.
삑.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성순 씨 맞으시죠?
예, 맞는데요.
아, 여기 서울중앙지검 검찰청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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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나한테 보이스피싱 걸려고 하는 거잖아.
왜 훈수를 둬요?
너 지금 말투도 되게 별로고 연기 이거 너 지금 너 뛸 때 아니야 지금. 볼펜 물고 발음 연습부터 다시 하고.
<laughs> 수업을 하고 있어요.
너 내 계좌번호 알고 전화한 거잖아. 나한테 5만 원 보내.
<laughs> 사기꾼한테 돈 뜯어요?
이렇게 모은 돈을 아까 그분한테 100만 원 드리는 거야.
아니. 존나 악순환이잖아요 지금. <laughs> 아니, 진짜 잘못된 악순환인데 이게 뭐예요?
선순환이지, 선순환, 선순환.
보이스피싱 한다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잠시만, 잠시만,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이거 무대에서 핸드폰을 끊으면 못
중요한 전화요. 여보세요?
끊어요.
예. Oh my God. 서울중앙지검이요? 예, 제가 뭐 하면, 야, 너 저번에 걔지?
<laughs> 아는 사람이에요?
야, 너 실력 되게 늘었다.
아니요.
야, 말투도 되게 안정적이고, 근데 너 말할 때 연기하는 것만 조금 티 많이 나거든?
아니, 피드백을 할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것만 수정하면 될 것 같. 야, 울어?
<laughs> 보이스피싱 울렸어요?
야, 너 언제까지 칭찬 받을 때마다 울 거야?
그러니까 사기꾼한테 칭찬을 왜 해요?
너 재능 있어.
아니.
계속해. 오케이. 너 잘하고 있어.
왜 사기꾼을 독려하고 있냐고.
앞으로 이렇게만 하면은 내가 나중에 너한테 돈 주겠다.
아니.
그래.
범죄 피해 예고란 게 존재해요?
그래도 오늘까지는 나한테 입금해야 되고 다음에 더 좋은 보이스피싱 기대하고 있을게. 째째.
짜이젠이라고 했네.
하, 진짜 너무 뿌듯해요.
<laughs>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이렇게 또 실력이 늘어나는, 이런 걸로 안 울라 그랬는데 진짜.
학생이래. 지랄하지 마야. 안 울잖아요. 아니요, 안 울어요. 개 구라. 아저씨 취미가 그러면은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 키우는 게 취미예요?
아니요. 제 취미는 보이스피싱 당하는 거고요.
예. 네네.
이렇게 피드백하고 이런 거는 좀 답답하잖아요.
<laughs>
티가 너무 많이 나고 조금만 갈고 닦으면 너무 좋은 원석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또 실력이 늘고 해야지 제가 즐길 컨텐츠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하지 마요. 컨텐츠를 하지 마요. 아니 지금 이런 식으로 형이 다 키우고 있는 건, 이런 식이면 대한민국에 있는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 다 형 제자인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저도 이제 범접할 수 없는 선이 있거든요. 저도 이제 몇 번 보이스피싱 당했었는데 이거 피싱인 줄도 모르고 당했어요. 이거 그냥 전화 받자마자 끝났음. <laughs> 여보세요? 네, 박성수 씨 되시죠? 시간이 없으니까 좀 중요한 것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미래의 당신입니다. <laughs> 탕탕탕! 아와! 아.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제가 지금 계좌번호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로 300원 보내주셔야 됩니다. 당신의 300원만이 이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아! 뚜, 뚜, 뚜.
아니, 보이스피싱이잖아요.
아, 300원밖에 안 하잖아요.
아, 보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일단 보내봤죠.
<laughs> 아니, 보내면 안 되죠.
그러니까 다음 전화가 바로 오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아, 예. 믿기 힘들었을 텐데 정말 고맙습니다. 성솔 씨가 보내준 300원이 전쟁의 판도를 크게 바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300원은 무슨 힘 있는 거야?
잠시만요. 들어와. 그거 여기다 놓고 가. 응, 고생했어. 제가 어디까지. 내 아들이 왜?
오! 아들이 찔렀다. 우와!
성솔 씨 듣고 계십니까? 당신의 300원만이 이 미래를 바꿀 수.
보냈어요?
보냈죠.
보내야죠, 보내야죠. 이거는 보내야지. 뭐래요, 뭐래요?
바로 바로 전화가 오대요.
에, 그냥 빨리, 빨리 해봐요. 뭐래요? 아유, 빨리.
여보세요? 아, 누군가 했더니 당신이었어.
오, 뭐야, 뭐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전 미래의 당신 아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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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박봉수입니다.
내 이름인데. 예, 예.
어떤 기분이에요? 자신을 죽일 사람과 전화를 하는 기분은?
오.
사실 그렇게 궁금하진 않아요. 당신도 나에 대해서 그 어떤 것도 궁금해하지 않았잖아.
아, 나쁜 새끼였네. 대사가 좋다 근데.
아버진 날 사랑하지 않았어. 난 한낱 장기말이었을 뿐. 이젠 달라! 당신 목숨줄은 내가 쥐고 있어. 살리고 싶다면, 아니 살고 싶다면 내가 보내는 계좌로 100만 원 보내. 그게 내가 책정한 당신 목숨값이니까.
보냈어요?
보냈죠.
아니, 100만 원이잖아요.
아니, 내 목숨을 어떻게 한다잖아요.
아니, 아니요. 다 가짜잖아요. 지금 당한. 그래서 전화 왔어요?
아니, 그건 아직 안 왔어요.
아니, 나 진짜 당했네 그러면. 아, 이게 뭐야, 궁금하기만 하고 100만 600원 날렸잖아요.
난리다녀. 봉수 씨가 맨날 애니메이션만 보고 그래가지고 생명 경시풍조가 좀 생기신 것 같은데 사람의 목숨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laughs> 사기당해놓고 합리화하지 마시고요. 이런 걸 당해요 무슨?
넌 이런 거 안 당할 수 있다고?
아, 당하고 말고 바로 끊으면 되잖아요, 전화를 그냥.
너 그러면 내가 보이스피싱 걸 테니까 너가 한번 방어해볼래?
예, 예, 바로 끊으면 돼요 그냥.
뚜뚜뚜뚜뚜뚜.
우리 집에 매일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전화하라고요, 전화.
지금 컬러링 전화 걸고 있는 거예요.
아, 제 컬러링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 컬러링은 양화대교야.
아니, 왜 맘대로 노래 부르고 싶어요?
너 컬러링은 양화대교야.
아, 참. 네 맘대로 해, 그래, 그래. 네 맘대로 해, 그래, 그래.
따따따따따따. 우리 집에.
탁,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서울중앙지검 검찰청 박성준 검사입니다.
아, 예, 끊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끊으면 보이스피싱도 안 나가고 양화대교도 안 들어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1단계 통과.
<laughs> 아, 이게 단계가 있어요?
2단계 갑니다.
아, 예, 예. 바로 끊을 거예요, 저는. 예.
내 이름은 쯔웨이. 팔남매를 먹여 살리기 위해 중국에서 한국으로 보이스피싱을 하러 왔다.
그냥 다른 일을 해, 다른 일을.
오늘도 힘내서 보이스피싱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설마 이렇게까지 슬픈 나의 사연을 듣고도 전화를 바로 끊어버리는 티바 새끼는 없겠지? 전화해야지. 또. 우리 집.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서울중앙지검 검찰청.
끊겠습니다.
안돼 사장님. 때리지 마세요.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범죄자예요, 이 새끼. 너도 다른 일을 구해, 임마.
오늘은 밤 하늘이 참 맑습니다. 저 별들 내 동생들도 보고 있을 겁니다. 쯔웨이, 너 할 수 있어. 동생들이 기다리잖아.
아씨, 이게 뭐야?
내 이름은 쯔웨이, 팔남매의 가장이에요. 동생들은 내가 돌아오길 손꼽아 기다리죠. 내 이름은 쯔웨이. 동생들아, 내가 돈 많이 벌어서 금방 중국으로 넘어갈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하는 건데요, 이게?
보이스피싱 하라며요.
아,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하는데 뮤지컬을 해요. 양화대교 못 부르겠다고 난리가 났네, 아주.
아니, 사연 못 들었어요? 왜 그거 듣고 공감을 이것밖에 안 해줘요?
나는 안 들리죠. 전 모르는 얘기요. 난 전화 와서 중국인한테 전화 와서 끄는 거예요. 나한테까지 들릴 리가 없지.
2단계 통과.
<laughs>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 이게?
3단계 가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두두루두루두루두두 두두루두루두루두루두 두두루두루두루두두 두두두두두.
전화하라고, 전화.
내 이름 쯔웨이,
<laughs> 너도.
프로 보이스 피셔다. 중국에서 내 동생들이 굶고 있다.
<laughs> 그렇겠지.
그럼 이만. 뚜뚜뚜뚜뚜뚜. 우리 집에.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검 검찰청의 쯔웨이 부장입니다.
아, 예. <laughs> 끊을게요.
이해할 수가 없군. 분명 말투도 완벽했고 목소리 톤도 신뢰성 있었는데 대체 뭐가 문제였던 거지?
이름이요, 이름. 이름이 문제예요. 쯔웨이라며.
괜찮아, 쯔웨이. 너 한 번 실패하고 좌절할 거야? 보이스피싱은 내가 제일 사랑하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야.
아씨, 이발 불안한데.
나는 서울, 나는 중앙, 나는 지검, 나는 검찰청. 나의 단어, 나의 문장, 나의 느낌, 나의 리듬, 전화 속에 나의 동생, 나의 팔남매, 발신자 번호 표시 없음 보이스피싱. 나
다 했어요?
뒤에 조금 남았어요.
아, 불러요, 그럼 계속.
300원 주셔야 됩니다.
<laughs> 끝나고 드릴게요. 끝나고 드릴게요. 예, 끝나고 드릴게요. 예.
나는 난 쯔웨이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 날 사랑해줘.
씨발.
뜯겼죠?
<laughs> 저도 모르게 뜯겼네요, 300원.
예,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즐기고 있는 취미 내용이었고요. 아, 이제 준비한 거 만담할까요?
<laughs> 아니요. 이게 준비한 만담의 우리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예? 예.
이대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 양화대교 한번 제대로 부르고 끝낼까요?
<clears throat> 자, 연습 좀만.
아씨, 제대로 하네.
우리 집에
이상 뚝사대 오디디 신봉수.
시옷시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